그게 좀 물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.
어떤 형상으로 보여주셨어요? 음. 아, 아예 메말랐구나.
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갈라지는 걸 봤어요. 그러니까 논 같은데 이런 게 조금 메마르고,
음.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장, 장 보러 가면 막 아, 이게 왜 올랐어?
음, 음, 비싸고 막 막 어 어 어 맞아 맞아.
아, 이거 어, 아, 이게 조금인데 왜 이렇게 비싸? 막 이런 느낌이네요.
그렇지. 하반기서부터는 조금 좋아지는 걸로 보여요. 어, 근데 이제 고문 안 돼.
음.
여우가 돼야 돼, 주식은 올해는. 주식하려면 여, 여우 되세요. 들어갔다 나왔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가뭄?
네.
이천이십삼 년?
아까 사실 선생님하고 촬영하기 전에 이제 통화 드리면서 갑자기 어, 이 대가뭄이 온다.
음, 음, 음. 네. 가뭄이 온다. 올해는 진짜 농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가뭄이 많고 불도 많이 날 거고.
음. 음.
그래서 걱정이에요. 내가 영동달에 음력 이월 초하루 영동달에 어, 빌어보니까 올해는 가뭄이 와서 야채도 비쌀 것이고 또 불도 많이 날 것 같고 또 메마른 땅이 많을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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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마른다.
음, 그래서 그게 좀 저는 좀 약간 그 이제 어떨까라는 걸 딱 했을 때 답답한 것도 있었지만 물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.
어떤 형상으로 보여주셨어요? 음. 음. 아, 아예 메말랐구나.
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갈라지는 걸 봤어요. 그러니까 논 같은데 이런 게 조금 메마르고 좋지 않았었어요.
음. 음.
그리고 또 봤던 건 뭐냐면 짜증이 많이 났어.
음.
<laughs> 사람들이. 사람들이 모습이 올 여름에는 되게 짜증도 많고 답답하고 좀 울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
음.
그래서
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장, 장 보러 가면 막 아, 이게 왜 올랐어?
음, 음, 비싸고 막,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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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아, 이거 어, 아, 이게 조금인데 왜 이렇게 비싸? 막 이런 느낌이네요.
그렇지. 그래서 막, 그, 아, 올해는, 그래서 나, 그래서 마당에다가 토마토 심어놨어.
어. 음.
세 그루.
음. 어.
그리고 <laughs> 대파도 가서 미리 심어놓으려고.
어. 아, 대파 잘 자란대요.
그래서 나 대파 갖다가 모종 갖다가 심어놓으려고.
어.
그러니까 너무 비싸니까, 그 나도 이제 비는 사람 입장이다 보니까, 아, 농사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나무를 키우거나 뭐 농사하시는 분들이 올해는 가뭄으로 인해서 너무 힘드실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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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런 단속을 조금은 미리미리 좀 하셨으면 하고, 나라에도 우리 대통령님도 그렇고 정치하시는 분들도 좀 그거를 조금은 가뭄을 대비해서 좀 많이 숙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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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가뭄이라는 게 대처하기가 좀 어렵잖아요.
음. 그쵸. 많이 어렵죠.
그래서 좀 많은 이제 농작을 하시는 분들이나 좀 관련 산업에 있으신 분들, 그런 이제 제가 자, 자세한 산업은 잘 모르니까 그런 분들이 잘 대비를 하셔야 될 텐데.
음. 맞아요. 음. 잘 하셔서 그거 단속을 조금 많이 했으면 해서 좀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, 저는 그 우리가 좀 너무 비싸고 지금 계속 힘들었잖아요, 사람들이.
음. 음.
근데 먹을 것까지 막 비싸지고 막 상승되니까 아, 너무너무 막 이게 좀 먹는 것도 그렇고 사서 먹는 거잖아.
물가 상승. 음.
그러니까 없는 사람은 더 힘들 거 아니야.
음. 그러니까 저 제가 느낀 게 요즘 물가가 진짜 올랐다는 게 점심 먹고 사실 커피 마시면 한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나와요.
음. 그러니까 하루에 못해도 아침, 점심, 저녁을 먹는다고 해도 한 거의 한 오만 원 돈?
그 아침 안 먹는다 치고 보통 이제 예, 이제 아예 회사 이제 출근할 때는 아침 안 먹고 점심 시간에 점심 먹고 저녁 먹잖아요.
아점, 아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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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뭐 저녁은 이제 뭐 집에서 먹더라도 이런 이러 이것만 해도 사실 숨 차요.
뭐, 그렇지. 그러니까 한 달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건데 지금 야채값이 많이 오르고 올해는 좀 그럴 것 같고 또 이제 작물적으로 많이 하시는 뭐 고추도 있고 뭐 많잖아요.
아, 음, 음.
근데 나는 좀 그게 걱정이 되더라고.
자영업 하시는 분도 힘들고 왜냐면은 가격이 올라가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는데 또 안 사 먹으니까.
그치? 못 팔고, 음, 못 팔고. 음, 쌀 때 좀 미리 냉장고에다 <laughs> 저장을 해놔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그리고 또 이제 화재, 화재도 좀 많이 날 것 같아. 공장, 또 산, 좀 여러 군데에서 조금은 뭐 지역별로 좀 화재도 좀 많이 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뭐 전기 같은 거 좀 오래됐으면 조금 약간 단속을 좀 했으면 좋겠어.
아,
마르니까 좀 비가 안 오고 마르니까 뭐 전기 같은 거 이런 것도 단속을 좀 했으면 좋겠고 화재 이런 게 좀 많이 조심해야 되고 얼마 전에서 또, 또 화재도 또 나서 티비에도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화재 비, 비로 인한 가뭄 아, 이런 단속을 조금 많이 대체적으로 나라에서도 조금 어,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 각각 뭐 작물을 농사 짓는 분들도 조금 조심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.
음, 음, 음.
그래서 물가가 많이, 많이 오를 것 같아.
선생님, 음. 아까 그 영상 촬영할 때도 주식 시장은 그래도 하반기 쪽에는 좀 괜찮다.
음. 어, 주식시장은 하반기, 예, 조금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.
지금보다 괜찮다 그거죠? 음,
하반기서부터는 조금 좋아지는 걸로 보여요. 어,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다 오르는 건 아닌데, 그래도 어느 부분에서는 좀 좋아지는 걸로 보였어요.
음, 음, 그러니까,
그 한, 그래도 뭐 우리가 백 퍼센트로 돼 있으면 한 오십 퍼센트는 어느 곳에든지 좀 좋아진다고는 보여요.
음, 음.
뭐 제약회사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차도 이제 활성화가 좀 많이 될 것 같아요. 차 쪽으로도.
아, 자동차?
자동차나 아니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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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아, 최근에 자동차 그 뭐야 전기 자동차 배터리 부분 그 관련된 주식이 엄청
그래서 내 차 쪽인 나는 잘 뭐 <laughs> 주식 같은 거 안 해서 나는 안 해서 모르는데 차 쪽이나 뭐 제약회사나 좀 약간 우리가 좀 그런 것 같아.
음, 음, 음,
곧 그 해년마다 좀 오르는 상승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그 나는 좀 해외 쪽도 조금 활성화가 될 것 같아.
음,
어, 하반기에는 어떤 쪽에도 한 오십 퍼센트는 여러 음, 종목이 조금은 활성화가 되고 할 것 같아.
아, 음,
근데 길게는 가지는 않겠지만 조금 그거를 좀 물을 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음, 물타기.
음, 물타기.
좀 갔다가 빨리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너무 기다리지 말고.
물타기. 아, 아,
어, 물타기가 좀 잘하면 하반기에는 주식으로 돈을 번다. 음, 나는 그거를 좀 도전.
음,
나는 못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물타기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.
물타기.
너무 기다리지 말고 좀 올라갔다 싶으면 나왔다가 좀 다른 것도 보고 했으면 좋겠어요. 고문 안 돼. 여우가 돼야 돼. 주식은 올해는.
아,
주식하려면 여, 여우 되세요. 들어갔다 나왔다.
주식, 아.
<laughs> 다음에 또 뵙고 또 좋은 소식으로 나중에 또, 또 뵙겠습니다.
네.
구독자 여러분, 올해년 행복했으면 좋겠고요. 어려움 없이 잘 단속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